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요즘 손과 팔이 저린 분들이 많으시죠? 보통 손과 팔이 저린 이유를 목디스크 때문으로 알고 계신데요. 목디스크 외에도 흉곽출구증후군이나 테니스 엘보 같이 여러분들의 손과 팔을 저리게 만드는 질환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질환이 흔히 발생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일상생활에서 몸의 앞쪽 근육을 많이 써서 그런데요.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스마트폰을 할 때 보시는 것과 같이 앞쪽 근육을 많이 쓰다 보면 근육이 단축되면서 팔과 손으로 가는 상완신경총이라는 신경이 압박받게 됩니다. 이러한 신경 압박은 여러분들의 손과 팔을 저리게 만듭니다.
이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 손을 근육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이 끈을 신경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신경은 근육 사이를 미끄러지듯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만약 근육이 정상이거나 단축되지 않았다면 신경은 근육 사이를 잘 미끄러지듯이 움직이게 됩니다. 하지만 근육이 단축되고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 같이 신경이 잘 미끄러지지 않게 되고요. 이는 여러분들의 손과 팔을 저리게 만듭니다. 과연 이러한 증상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신경 스트레칭이라 불리는 신경가동술입니다. 신경가동술은 여러분들의 신경을 인위적으로 움직여서 윤활작용을 통해 신경이 잘 미끄러지도록 하는 운동입니다. 자, 그럼 한번 배워봐야겠죠?
첫 번째는 정중신경으로 손바닥 쪽 엄지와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이 저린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손바닥을 손가락이 아래로 가게 하여 벽에 놓습니다. 팔꿈치는 쭉 펴주시고요. 이때 어깨가 올라가면 신경이 다시 짧아져 제대로 스트레칭 되지 않기 때문에 어깨를 그대로 내려줍니다. 이렇게만 해도 근육이 많이 짧은 분들은 손이 많이 저릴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대로만 해주시고요. 만약 참을 수 있는 정도인 분들은 그대로 머리를 스트레칭하는 쪽에 반대편으로 구부려 주세요. 신경 스트레칭은 근육과 같은 스트레칭이라기보다 신경을 미끄러지기 위한 운동이기 때문에 스트레칭과 같이 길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또한 너무 길게 하면 근육의 타이트함으로 신경을 감싸는 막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동작당 오 초씩 오 회만 해주세요. 다음은 요골신경으로 바깥쪽 팔꿈치와 손등 라인까지 저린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입니다. 이번엔 손등을 벽에다 놓아주시고요. 똑같이 팔꿈치를 편 후 어깨를 쭉 내려주세요. 다음으로 머리를 스트레칭하는 쪽에 반대편으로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 역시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요. 오 초씩 오 회만 해주세요. 마지막은 척골신경으로 안쪽 팔꿈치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저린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입니다. 이 스트레칭은 배트맨 자세와 똑같습니다. 먼저 스트레칭할 팔을 올린 후 손바닥을 얼굴로 가져옵니다.
어깨를 쭉 내려주시고요. 반대편 손으로 스트레칭하는 쪽에 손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찌릿찌릿 하실 텐데요. 이 동작 역시 한 동작당 오 초씩 오 회만 해주세요. 만약 이러한 스트레칭을 하실 때 손이 너무 저린 분들은 시간을 삼 초 정도만 줄여서 해주시고요. 횟수도 조금 줄인 상태에서 점차적으로 늘려나가 주세요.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